백튜브입니다. 의료나 보건과 관련된 어떤 제품에 대한 평가를 할 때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안전성과 유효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이 안전한가, 그리고 이 제품의 성능이 괜찮은가, 이 두 가지를 평가해야 하는 거죠. 마스크를 평가할 때도 안전성에 대한 평가가 필요한데 마스크에서 유해 물질이 검출되는가, 이 부분에 대한 평가가 되어야 할 겁니다. 예를 들어 실제로 일반 마스크나 나노 마스크 중 일부에서 유해 물질인 DMF가 검출되어 회수 조치가 내려졌던 적이 있는데 이 부분은 안전성에 문제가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의 경우 유효성 부분은 차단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마스크가 미세먼지나 비말을 차단할 수 있는가, 차단을 한다면 어느 정도 수준으로 차단을 할 수 있는가, 그런 걸로 비말 차단 마스크나 KF809499 이런 인증이 나가기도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마스크에 대한 식약처 인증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의약외품 인증이 있고 KF 인증도 있습니다. 이건 차단 효과에 대한 인증이니까 유효성에 대한 인증이죠. 안전성에 대한 이야기를 별로 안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안전성에 대한 검증이 통과 안 되면 판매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일단 판매가 되고 있는 마스크라면 기본적으로 안전성 문제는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식약처 인증이라고 하면 안전성 인증이 아니라 유효성 인증을 말합니다. 실제로 이 마스크의 차단 효과가 일정 수준 이상은 된다, 여기에 대한 인증을 말하는 겁니다. 요즘 망사 마스크처럼 생긴 것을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 보고 있으면 좀 불편한 생각이 듭니다. 쓰고 있는 사람 말고 마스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 망사 마스크 가지고 비말 같은 거 차단 안 될 것 같은데 요즘 마스크 없으면 못 들어가는 데가 많으니까 그냥 쓴 척만 하려고 쓰고 다니는 것 아닌가. 그래서 제가 판매하는 사이트에 가봤더니 이런 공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뜻 생각해보자면 나노 마스크라는 것에 진퉁이 있고 짝퉁이 있는 것 같은데 짝퉁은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짝퉁은 효과가 없다고 치고 그럼 진퉁은 효과가 있느냐? 제품에 따라 다르기는 합니다만 실제로 테스트 결과가 있는 제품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에어로졸 평균 입자 크기가 0.44 마이크로미터고 투과율이 2.9입니다. 보통 KF94 필터가 평균 0.4 마이크로미터 입자를 94% 거르기 때문에 이 정보만 보면 KF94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런 시험 성적서가 첨부된 제품이 제법 있습니다. 시험 성적서도 있고 다 좋은 것 같은데 그럼 이 제품을 쓰면 될까요? 이 제품에 대한 내용은 아니지만 예전에 비슷한 제품에 대한 식약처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카이스트에서 2020년 3월에 나노필터 마스크를 개발했던 거죠. 그런데 이 나노필터 마스크는 비말이나 미세먼지 차단용으로 허가를 받지 않았습니다. 나노필터 마스크는 허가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팔고 있는 마스크 회사와는 동일한 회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최소한 2020년 3월까지는 나노필터 마스크는 식약처 인증을 받은 것이 하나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판매 중인 제품들 역시도 차단 효과에 대해 식약처 인증은 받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식약처 인증이라는 것은 비말이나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물론 식약처 인증을 받지 않았다고 해서 반드시 제품에 문제가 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인증 과정이 까다롭기 때문에 허가를 받고 의약외품으로 팔려면 시간이 한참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지금 팔고 있는 마스크 중에도 의약외품 허가를 안 받고 공산품으로 등록해서 파는 마스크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단 효과에 대해 식약처 인증을 받지 않은 마스크는 다 불법이냐? 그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 공산품 마스크도 해로운 화학물질 같은 게 나오면 이런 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검사를 해서 통과가 돼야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판매 사이트에 올라오는 시험 성적서 같은 것들은 미세먼지나 비말 차단에 대한 식약처 인증이 아니라 해로운 물질이 검출되지 않았다, 이런 인증인 겁니다. 의약외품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해로운 물질이 검출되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스크 본연의 기능인 차단 기능이 충분히 있어야만 합니다. 그런 게 있으면 의약외품으로 인증받고 팔 수 있는 것이고, 그걸 인증받지 않아도 공산품으로는 팔 수 있는 겁니다. 의약외품이 아닌 마스크를 의약외품이라고 써서 팔거나 KF 인증이 없는 제품을 KF 인증이 있는 것처럼 팔면 그건 불법입니다. 하지만 요즘 팔고 있는 이 나노 마스크 제품들은 KF 인증이 없다고 아예 써놓고 팔고 있으며 의약외품 표시도 하지 않았습니다. 거짓말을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의약외품이 아니라 공산품으로 판매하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제품들의 성능이 충분히 괜찮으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느냐? 그건 식약처 인증을 받지 않아서 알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제품들 중 일부는 진짜 기능이 형편없어서 아무거나 다 새 나가는 것들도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고, 또 어떤 제품들은 마이크로 단위 입자까지는 대부분 걸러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포함된 비말을 확실히 차단할 수 있느냐? 그건 식약처 인증을 받기 전까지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보다 정확한 사실을 알아보려면 식약처 인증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그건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마스크인데 의약외품으로 식약처 인증을 안 받은 제품이라면 차단 효과에 대해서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런 제품들도 식약처의 차단 인증이 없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는 제품인 겁니다. 만약 이 제품들이 KF94 인증을 받는다면 저도 살 의향이 있습니다만 과연 인증을 통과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저는 의문이 좀 있습니다. 이 마스크에 대해 그냥 일반 공산품 마스크를 쓰듯이 쓰는 것은 개인의 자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만 미세먼지나 비말 차단에 대한 식약처 인증이 없는 상태라는 사실은 확실히 알고 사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현재 나노 필터를 사용했다고 광고하는 망사 마스크들 중에 차단 효과에 대한 식약처 인증을 받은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